방금 말도 안 되는 할인 가격 정보가 떴습니다. 십일 인치 포케이 초고해상도 태블릿이 현재 무려 삼십팔만 오천 원 할인 중이에요. 일단 아직 할인하고 있는지 아래 눌러서 확인부터 해보세요. 보통 삼십만 원대 태블릿이면 작은 화면에 full HD 정도인데 이건 십일 인치 대화면에 포케이 해상도 삼팔사공 엑스 십육공이에요. 넷플릭스 드라마 볼 때 화질이 완전 다른 세상이고 십이 기가바이트 램 탑재되어서 게임하다가 유튜브 켜고 웹서핑에도 전혀 버벅임 없어요. 장바구니에라도 담아놓으시고 차분히 고민해보세요. 그럼 바로 가격 확인해볼까요? 정상가 칠십삼만 오천 원, 즉시 할인 삼십팔만 오천 원까지 다 받으시면 무려 삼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 가능합니다. 칠십삼만 오천 원짜리를 삼십사만 구천 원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, 남들보다 거의 삼십팔만 오천 원이나 아낄 수 있는 최저가 정보를 지금 전달드리고 있는데요. 게다가 십이 개월 할부까지 적용하면 한 달에 단돈 이만 구천 원이면 내일부터 당장 침대에 누워서나 소파에 앉아서나 카페 어디서든 십일 인치 대화면으로 포케이 초고화질 영상을 즐길 수 있습니다. 십이, 이백십 엠에이에이치 대용량 배터리라 아침에 충전하면 밤까지 거뜬하고요. 이 스펙에 이